정영진 씨, 오늘 오프닝 지금 이 얘기 해도 됩니까?
네?
안 됩니까?
왜 이런 걸 하려고 그러죠?
<laughs> 하지 마.
하지 말아야지.
그러면 지금 이 답답해 하실 텐데 뭔 얘긴가 싶어가지고.
아니, 그러니까 그 얘기를 왜 꺼냈어?
하지 마 해. 아니면 살짝만 뉘앙스만 풍겨.
아니 그게 아니라, 그러니까 오해에서 이제 모든 일이 발생하잖아요.
아, 그러면 한다 내가? 네.
그러니까 제 지금 이제 입고 있는 옷에, 예, 예, 빨간색 볼펜 자국 보이세요?
네. 네. 옷에 어깨 부위에, 네, 어깨 부위에 립스틱 자국.
예, 보이죠? 자, 최욱 씨.
<laughs>
아니 이거는 사실 뭐 우리 왜 이 얘기를 꺼냈냐? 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당황해요? 원래 평소에는 그냥 훌훌 털고 가시는데.
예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좀 예의가 없더라.
아, 예의. 아,
예, 이게 서로 이게 지나치고 그러면 지나쳐 부딪히면 서로 미안하다 이렇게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아, 입술로 누가 부딪히고 가셨군요.
아니, 부딪혔는데 미안하다고 뽀뽀를 하고 간 건지는 모르겠어요, 나도.
네. 근데 희한하게 날이 추워가지고 패딩을 입고 다니시는데 어떻게 티셔츠에 이렇게 부딪힙니까? 예, 참 재밌네요.
최욱 씨, 자꾸 이렇게 예리할래?
<laughs> 예리할래.
예.
알겠습니다. 자, 이 정도 선에서 넘어가면 깔끔하겠습니다.
네. 예, 정리하십시다.
네, 좋습니다.
네.
나한테 자꾸 잘 보일라 그러네.
<laughs> 볼펜이라고 한마디만 해줘. <laughs> 한마디만.
<laughs> 볼펜으로 우리 정영진 씨 애기가 입술을 그려놓은 겁니다.
네. 아.
깔끔하지? <laughs>
볼펜이 좀 두껍게 나오더라 요즘에.
너는 못생겨서 안 된다. 쓸데없는 꿈 꾸지 말고 공부나 해라. 한 곡 좀 하실라우?
아, 노래할 기분이 아닙니다 지금.
<laughs>
네, 지금 지하철 어때? 지하철.
지하철에서. 아, 지하철은 윗옷을 벗을 수가 있네요.
지하철 사람도 많아.
네.
밀도가 높잖아요.
밀도는 없죠.
그렇다면 뭐 부딪히는 게 어색한 일이 아니잖아.
그렇긴 하겠네요.
예.
네. 사실 지하철 타는 분들은 다 어깨에 립스틱 자국 하나쯤은 있잖아요.
<laughs> 예. 아이 그럼 그 지하철에 괜히 화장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계속 부딪히니까.
<laughs> 아, 해결되니까 노래 나오네요. 네. 성적표에 수나우는 찾을 수 없고.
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쪽 저쪽 어깨에 볼펜으로 막 그렸다. <laughs> 어때? 되겠어?
귀여워. 아, 이 정도는 다 인정.
아, 이 정도면 인정이야?
아, 인정. 이거는 청취자분들도 인정해 주셔야 되고요.
아, 아 그래.
그리고 아내분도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귀여워.
<laughs>
아, 너무 웃긴 게 여러분도 보셔야 돼요.
어.
볼펜으로 어설피 <laughs> 그려놨어요.
아, 형 근데 뭔가 좀 격렬했나 봐.
네.
목도 이렇게 빨간.
야, 씨.
아니 진짜 내 거짓말 아니야. 야, 목 인증샷 또 찍어라.
야, 빨간 볼펜이잖아 다.
<laughs>
넌 또 뭘 찍냐? <laughs>
아, 격렬하셨네. 자, 오늘은 뭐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야, 글지도 못하냐.
이미 오프닝에서 다 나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, 편안하게.
아, 오늘 웃음은
네, 다 나왔어. 편안하게 뉴스 만나러 갑니다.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.
어서 오게 최짜장.
반갑습니다, 국장님.
그래.
네, 괜찮으신 거죠?
아유, 아무 일도 아니야.
네.
괜히 또 사건 만들지 말게나.
네, 알겠습니다. 사모님은 저희 방송을 라이브로 듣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.
뭐 들으시지?
지금은 <laughs> 어떻게 뭐가 좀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인가요?
<laughs>
핸드폰을 계속 안 보시네요.
아니 근데 뭐 우리 저 아내도 장난을 내가 워낙 좋아하는 거 아니야.
네. 네. 아, 장난 워낙 장난꾸러기. 에이그.
장난꾸러기잖아. 그래서 뭐 알지 다.
네. 아, 그래서 아예 그냥 뭐 답이 없으시군요.
지금 서초동 쪽 가신다는데. <laughs> 무슨 전화 왔어.
<laughs>
전화 왔어. <laughs>
한번 받아보시죠.
받을까?
해결을 하셔야 되니까. 네.
자,
왜 좀.
왜 진짜 전화를 받아요?
안녕하세요. 지금 저 방송 나가고 있습니다. 저 우리 SY님 반갑습니다. 저 장난 잘 치는 거 아시죠, 제가?
아, 네. 아, 어젯밤 출장 간다고 하길래.
<laughs>
<laughs> 퍼즐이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.
왜 그러세요? 우리 저 SY님도 장난이 참 짓궂죠?
아, 장난 직구죠.
많이 짓궂죠.
워낙.
예.
아, 워낙 직구더라 만나보니.
예. 근데 왜 <laughs>
<laughs>
아, 이따 집에서 봐요.
누굴 봐요? 예.
옷은 그대로 갖고 오시고요.
네네.
<laughs>
옷 잃어버린 걸로 해. <laughs>
자, 이따 뵙겠습니다.
네.
네. 아유, 네.
국장님. 아, 이 방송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이 방송 진짜 나는 못 끊겠어. 너무 재밌어, 이 방송. 네.
야, 근데 우리 가정은 파괴돼.
네네.
너무
어때요, 이런 그림을 지켜보셨는데?
아, 일단은 정말 저 마음이 편안해지고 부담이 하나도 없어지네요.
네. <laughs> 아, 부담 안 가셔도 돼요.
아, 부담도 없고 그리고 우리 국장님이 이 살기 위한 발버둥 중에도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
네.
유지은 기자한테 말하지 말아달래. <laughs>
<laughs> 아, 이 방송 너무 재밌습니다. <laughs>
아, 네.
아이고야, 진짜 왜 이렇게 센스들이 넘쳐?
이 방송 재밌어요.
와, 너무 재밌다 진짜.
그러면 이 립스틱의 용의선상에서는 유지은은 빠지네요.
아니야. 아, 그 친구는 아닙니다.
그건 확실히 빠집니다.
확실히 아닙니다.
네.
예.
아, 참 재밌는 방송입니다.
누굴 빼고 누굴 넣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지금.
<laughs>